왜 징그럽죠? 근데 이런 분들 많아, 사실. 이런 분들 많아요. 어, 이 사실 이렇게, 에? 이렇게 지금 배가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왜 이렇게 됐을까? 이거. 어? 이게, 어, 이런 복부 나이 드신 분들한테 많아요. 어, 왜 이렇게 됐냐면요. 여기 이제, 어, 여기까지가 이제 갈비뼈가 있죠. 응? 갈비뼈가, 어, 갈비뼈가 있고, 이거 너무 잘 안 보이나요? 음. 어, 여기가 이제 갈비뼈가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와 있죠. 갈비뼈가 있는 부분까지는 이제 폐죠, 폐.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제 보이지 않지만 척추가 있어요. 척추 주변으로도 또 갈비뼈가 있어서 단단한, 어, 구조를 이루죠. 그러니까 마치 복부가 내가 예전에, 어, 해부학, 어, 해부학 그 저기 그 왜 실습 있잖아요. 해부학 실습할 때 맨 마지막에 딱 이렇게 복부만 딱 남아있는 거 보고 되게 징그러웠어요. 예, 되게 징그러웠어. 예, 이 부분이 이렇게 마치 큰, 어, 어, 마치 큰 그릇 같아. 어, 그 안에 이제 우리 간도 들어있고, 어, 장도 들어있고, 또 비장도 있고, 대장도 있고, 아, 그리고 위도 있죠, 위. 이런 장기들이 들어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hollow organ이라고 해요. Hollow. 그러니까 내부가 비어있는 그런 장기란 뜻이에요. 내, 내부가 부어, 비어있는 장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안에 내부가 비어있어서, 어, 음식물이 들어가면 그게 꽉 차고 또 음식물 내보내면 다시 쪼그라들고 이런, 어, 그, 그런 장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딱딱한 고정된 데 있으면은, 어, 기능적으로 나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은 이렇게 앞쪽은 느슨한 복벽으로 돼 있어요. 그치만 젊었을 때는 그 탄력도 있고 근육도 단단하니까 이렇게 딱 막고 있어. 이 아래쪽은 골반뼈고, 어, 옆에는 척추고 위에는 갈비뼈고 딱 이 부분 한 부분만 있거든요. 어, 사실, 어, 그런데 이, 이 부분이랑 비슷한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여기서 얼굴에는요, 요렇게 얼굴뼈가 있고요. 이 하악이 있고 요렇게 광대뼈가 있어요. 근데 광대뼈하고 아래 턱뼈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광대, 광대뼈하고 아래 턱뼈 사이에는요, 이빨이 있잖아요. 치아가 있잖아요. 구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는요, 살이, 이, 이 사이에 있는 살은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어, 느슨하게 떨어져 있어요. 마치 어, 배처럼, 복부처럼, 아까 내가 바, 보여드렸던 그 복부처럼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복부가 밀려 나오잖아요. 아래 장기 때, 장기의 압박과 느슨해진 복벽 때문에 밀려서 바깥으로 처지잖아요. 골반 바깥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드시면서 이 볼에 있는 연부 조직이 바깥으로 처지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위쪽으로 내려오면 팔자주름이 깊어지는 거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턱선에 계단이 지면서 이렇게 심술보가 생기는 거고요. 또 이분은 안 그렇지만 이 턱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이런 노화의 결과가 생기는 게 얼굴, 얼굴의 볼살, 복부, 그리고 또 눈 밑에 살, 이런 부분이 어, 이렇게 아주 어, 노화가 진행되면서 바깥으로 쏟아지는 현상이 생겨요. 네, 슬프게도. 어, 그래서 어, 현대 성형외과는 바로 그런 부분을 어, 끌어올리는 그런 수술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복부 성형술도 하고, 또 페이스리프트, 이렇게 안면 거상술도 하고, 눈 밑 거상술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우리 얼, 우리 어, 몸 중에서 이렇게 뼈에 의해서 완전히 고정되지 않고 느슨한 부분이 주변보다 더 많이 느슨해져서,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이 느슨해져서 그 주변부하고 깊은 차이를 나타내는, 아주 뚜렷한 차이를 나타내는 이런 어, 변형을 맞게 되는 게 노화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